랩터 전문가님께서 코주부투데이 이 시청자분들을 위해 특별히 관심 가지고 좀 지켜보고 계신 종목을 가지고 오셨다라고 들었는데요. 우리 두고두고 한번 할까요?
네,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오늘 저의 관심 종목은 이제 일 인치 네트워크 코인이고요.
네. 네, 그러면 일 인치 네트워크 코인 가격 먼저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네, 일 인치 십칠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오, 강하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육백팔십삼 원으로 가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로 우리 일 인치 네트워크 코인을 가지고 오셨나요?
네, 바로 차트 넘어가가지고 제가 왜 가져왔는지 한번 설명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오늘자 강한, 강한 매수세가 어제자부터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의 코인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일단 작도적 관점으로서는 지금 약간 이 트랩 부분, 꼬리 부분을 제외하고 하락 추세선을 그어본다면은 이런 식으로 작도가 가능하고요.
네.
그럼 이 하락 추세선 상단부를 돌파해주면은 조금 긍정적인 모습의 차트이다. 왜냐? 큰 틀에서는 저점을 높여주고 있는 상승 추세의 관점과 유사하기 때문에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게 된다면은 작도적 관점으로서 매물, 매수 구간을 한번 잡아볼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상단 매물대가 이제 두 군데 정도를 잡아볼 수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이쪽 구간, descending neckline이었던 구간인데 칠백십육 원 구간이고요.
네.
그래서 상단에 이제 꼬리 부분 천 원 정도 구간에 매물대가 두 개가 존재하고 있는데, 일단 일 차적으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면서 칠백십육 원 구간 돌파 유무가 조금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음.
이동평균선을 살펴보게 된다면은 이동평균선이 지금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백이십 이동평균선을 제외하고 응축 구간에 진입을 한 모습의 차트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백사십 이동평균선을 이탈하고 저항을 받아주었으나 이백사십 이동평균선이 상방기울기이고요. 지금 이쪽 구간, 아까 이백사십 이동평균선이 상방기울기이기 때문에 돌파 이후 retest가 나와주게 된다면 신규 매수 관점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음. 네.
그럼 지금 일 인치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백사십 이동평균선이 상방기울기이기 때문에 돌파하고 지지가 나와주었던 이쪽 구간에서 신규 매수 관점이 가능했었던 코인이다 라고 이제 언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상, 추세는 이제 가격이 이백사십 이동평균선 위에 있기 때문에 정배열과 조금 가까운 코인이다. 그리고 정배열에 가까운 코인이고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해주게 된다면은 일봉 이동평균선적 및 구름 관점에서는 다음 저항 구간이 이 선행스팬 투선 구간인데, 이 선행스팬 투선 구간을 돌파해주게 되는 구간이 이제 넥라인 하단 구간이었던 칠백십육 원 구간을 돌파해주는 구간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칠백십육 원 구간을 돌파 이후 성공적으로 지지가 나와주게 된다면은 매수 관점으로서 굉장히 나쁘지 않은 코인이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보조지표를 켜고 보게 된다면은 이 보조지표가 단기, 중기, 장기가 과매수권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음. 네.
이게 평상시로서는 이제 어, 이 역배열인 상황에서 과매수 구간이면은 새로운 이제 폭발 관점으로서 혹은 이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하락 파동이 시작되겠구나라고 봐줄 수 있는데, 정배열에서의 이 과매수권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은 폭발 관점으로서도 볼 수 있긴 해요.
음. 네. 어.
왜냐하면은 이 정배열에서 고점 구간은 신뢰도가 낮고요. 하락 파동이 나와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점 갱신을 나, 이어나가는 상승 폭발 시작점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칠백십육 원 돌파 이후 retest 지가 나와주게 된다면은 매수 관점으로서 나쁘지 않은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관심 종목으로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네. 가지고.